조각 4affix라서 괜찮아. Not bad야. 여기서는
이래서는 항상 조심하세요.
타이슨이 좋아할 타입일 듯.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다.
깔끔하게 분해됐네요.
개 씹 처맞기 전까지, 어? 조 터지고 처맞기 전까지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다. 자, 21번째 로테이션이죠. 이제 끝났습니다. 22번째 로테이션이 끝났네 이제. 카코님 욕 좀 그만하시죠. 아, 저 욕 안 했는데요? 저 욕 못해요. 아, 애기라서. 가슴 방어구 2affix, 장화 1affix. 근데 저 무한의복 4affix는 진짜 부럽긴 하다. <clears throat> 혹시 람님 죄송한데 그거 저한테 잠깐 한 1분만 빌려줘가지고 제가 한번 먹은 척 해도 될까요? <laughs> 어? 내가 먹은 척 하고 싶은데. 유튜브 이제 인트로. 어? 89번째입니다. 바로 명품화. 예, 명품화 제가 혹시 명품화 제가 하나 손수 박아드릴까요? 명품화 대리작 가능합니다. 피파 대리작처럼. 명품화 대리작 쌉 가능.
준비가 안 됐어.
어? 잠깐만, 투구 1affix. 어? 도검이랑 투구? 나이스. 뭐야 이거? 오케이, 투구랑 1affix 떴습니다. 지금 투구 1affix에다가 투구 1affix에 지금 괴멸자 나왔죠? 샤코 제감? 슛? 아, 안 뜨네. 야, 이거 도적해야 되나요? 도적해야 되냐 이거? 공속 affix 나왔는데?
공속 affix 나왔는데 도적해야 될까요? 야, 그래도 약간 야무지다. 그래도 괴멸자 먹어가지고 저 괴멸자 믿고 그거 해도 되겠다. 저 괴멸자 믿고 강령해도 되겠는데?
필요한 게 있으면 다시 오세요.
뭐 제가 착하게 산 덕분이죠. 뭐. 제가 평소 행실이 네, 착해서 보상받는 거죠. <clears throat>
준비가 안 됐어.
슛! 바지. 야, 또 나왔어, 우버. 우버 2연속. 괴멸자 2연속 나왔습니다. 이야. 오늘은 조금 달달하다. 영상각 달달하게 나오네요. 아, 이래야 좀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. 얼마나 재밌니, 이게. 어? 진짜 재미의 끝판왕 아닙니까, 지금? 얼마나 재밌냐. 쑥. 지금 우버 몇 개 먹었는지 모르겠어. 우버 개 많이 먹고 있습니다, 지금.
잘 가세요. 행운을 빕니다.
지르가 맞아, 내가 봤을 때. 그냥 얼음야수가 그냥 싹퉁바가지가 없는 보스고, 싸가지가 없는 보스고, 지르가 맞아. 우와. 야, 한방컷 뭐야 저거?
준비가 안 됐어.
지렸다. 오케이. 이번에 레카님 두 번, 뭐야, 마지막인가요? 이번이? 흥철님 반갑습니다. 레카님 이번에 마지막인가요? 아쉽네. 레카님 좀 더 빨아먹어야 되는데 까비. 아, 좀 더 빨아야 되는데. 혹시 해리님 1호태 하실래요?
잠깐 오실래요? 님 차례임. 빨아먹기. 해리님 차례입니다. 오시나요? 오케이. <coughs> 레카님 잘 먹고 갑니다. 잘 먹고 갑니다.
시간이
맛있다. 네네네. TDL 권능. 네네네. 지금 노어픽 0.5입니다. 아우. 너무 좋긴 한데 괜찮으시겠어요? 주시면 좋죠. 저는. 주면은
뭘 도와드릴까요?
이제 약간 잘 먹고 이제 갑니다. 네. 아, 맛있다. 마지막에 우버가 좀 나와줘가지고 TDL을 만들까? TDL? 머작? 아, 설마 재료를 안 가져왔다 이거 아닌가요? 다음 턴에 가져오세요.
준비가 안 됐어.
지원님 캐릭이 드루이드죠. 이제 저분은 이제 어? 반지 이어픽스? 가슴마오구 이어픽스랑 떴습니다. 지금 이어픽스? 무한의 회복? 어? 무한의 회복이다. 나이스. 일단 반지 이어픽스로 재물을 바치고 다음에 유리대포랑 나이스. 좋았다. 왜 이렇게 갑자기 잘 뜨죠? 갑자기 잘 뜨지 지금? 갑자기 잘 뜨지 이렇게?
뭘 도와드릴까요?
일단 다 갈게요 지금. 아, 달달하다.
무한의 의복 이어픽스. 아, 뭐 이러다가 정지 엔딩이야. 정지되면 안 된다. 어? 혜린님 뭐야? 원소조율이랑 유리대포? 2.9초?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목걸이 이어픽스 나왔죠 지금? 목걸이 이어픽스 나왔습니다 여기. 목걸이 이어픽스 나왔나? 슛! 겨울 조각 나와야지. 나이스. 갑니다. 3, 2, 1. 아, 나이스다. 나왔다. 겨울 유리 좀.